스클루스큐. 아, 너무. 아, 역시 양도 잘 받았어. 이거 양도 받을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저번에 친구가 말려서 안 샀다가 너무 후회될 것 같아서 며칠 동안 찾아봤거든요. 근데 양도 잘 받은 것 같아요. 근데 포카 재질이 너무 얇아서 다 비쳐. 이게 뭐야? 증사 시리즈끼리 나와줬어요. 그러고 이번에 산리오에서 아크릴 커버인가 새로 나왔는데 거기 포카 넣은 사진을 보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는 동생이 자기도 사고 싶다 해가지고 나눴어요. 짠! 폼폼푸린 하나랑 포차코 한 개 샀어요. 딱 포카 사이즈 들어갈 것 같은데 원래 이게 아크릴 키링 커버거든요. 그래서 아크릴 키링도 한번 넣어보고 포카도 한번 넣어보려고요. 너무 귀엽죠? 일단 포카를 한번 껴볼까? 하나씩 일단 껴볼게요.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아, 이거는 여기로 넣는 줄 알았는데 여기 밑에 구멍이 뚫리네요. 하긴 저기 포카가 들어갈 리가 없지. 하고 저기 포차코도 지금 포차코랑 폼폼푸린에 어울리는 포카들로 넣어봤어요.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새로 나온 산리오 포카홀더 그거고, 이게 오늘 제가 산 아크릴 커버 2개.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 명함 케이스. 이때 toploader가 알아서 하나 질렀어요. 그리고 이거 2개가 toploader인데 제가 탑구한 거. 이렇게인데 지금 이 아크릴 커버랑 이 포카홀더랑 얇게가 비슷해요. 좀 흐물흐물거리는 비닐 재질? 그래서 비슷하고 산리오 시리즈가 toploader가 더 단단해요. toploader가 더 단단하고 그래서 toploader보다는 조금 보호력이 약해요. 포카 휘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꺼낸 김에 toploader 소개도 조금 해볼게요. 이거는 제가 8월쯤인가? 아는 언니랑 toploader 공구를 했었는데 제가 11월까지 그 시킨 데를 못 가다가 11월에 받아서 얼마 전에 꾸민 거랍니다. 이 confetti는 어디서 산지 까먹었고 이 은색 테두리 스티커는 핫트랙스에 파는 친구예요. 이런 선민이 검정머리 포카들이나 검정색 옷 입은 포카들, 그런 포카들 넣기 이쁘게 꾸몄고, 이거는 부산 러브 이즈 기빙이라는 곳에서 직접 가서 산 스티커예요. 핑크핑크한 이미지? 그런 거를 꾸며보려고 했고 블룸블룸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 저의 포차코 시리즈랍니다. 귀엽죠? 이거는 네이버 달콤 시럽? 거기서 옛날에 샀던 증사홀더고 앞에는 더비 2기 증사? 인데 이게 제가 불안해가지고 원본은 안 넣고 스캔을 직접 해서 이렇게 끼워놨습니다. 이게 포카홀더 민트색이에요. 포차코랑 색깔이랑 맞춰서 이쁜 민트색이고, 이게 오늘 산 아크릴 커버. 짠! 어? 이렇게 두 번 샀고요. 이거는 데이 버전, 이건 리베 버전. 뭐부터 뜯을까? 디디디부터? 오케이. 아, 지창민 뽑을 거야. <laughs> 지창민 뽑을 거라고. 지창민 뽑을 거라고. 지창민. <laughs> 나 지창민 없다고. 앨범 이쁘네요. 뜯는다. 여기 포카 들어있고, 포카 여기 있고. 펼친다. 누구야? 왜? 아! 아! 왜 없어 지금? 누군데? 어? 해찬이야? 누구야? <laughs> 갖고 싶어? 갖고 싶어? 조만간 보여줄게. 지연이 나왔고, 이거는 영훈이 나왔네요. 지금 <laughs> 청더비가 나고 다 뽑고 지창민 못 뽑고 있는데? 일단 이거 먼저 이거 한번. 어휴, 포다야. <laughs> 왜 안 보니 오늘 하필. 포카? 아, 잠만, 나 봤어. <laughs> 아, 짜증나. 나 한 장 더 살래. 아, 짜증나. 아, 이게 뭔데? 아, 영훈이 좀 뭐 친척 좀 해볼게. 아, 그래도 됐다. 말말. 알았어, 리베 깔게. 아, 머리야. <laughs> 아, 똑똑똑을 안 했구나. 아, 근데 리베 창민이 엽서 나온 적 있으니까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아, 창민아 나와. 창민아 나와줘. <laughs> 창민아. 일단 할게. 한다. 봤어? 필름 봤어? 어, 아유. 어? 누구야? 엽서 누구야? 봐도 돼 이제? 아, 코비다. 아, 코비 좋아. 아유, 오늘 영혼잡인데? <laughs> 아니, 포카. 포카. 어, 됐다. 보여줄게. <laughs> 찬이 나왔어요. 아, 잠만, 맞아. 이걸 안 보여줬네, 여기. 필름 포토 영훈이 나오고, 누군지 모르겠고, 엽서 코비, 그러고, <laughs> 아니, 바로 입금한다는 우리의 뉴프. 긁어볼게요. 아, 학년이.
그냥 양도 받자고? 나 그냥 앨범 포카 싹 다 양도 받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그치? 오프? 우리 오프 앨범이 없어. 부산 오라고? 가고 싶다, 얘. 얘들아, 창민이 나오면 나한테 항상 먼저 연락해줘. 이제 그냥 양도 받을게. <laughs> 그러면 조만간 봬요. 앨범 한 장 더 드리고 싶거든요, 지금. <laughs> 이번 주에 그 친구들한테 준등기 보낼 게 있어가지고 선물로 비즈 키링을 만들고 있는데 지금 만든 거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찬이가 끼고 나온 것들인데 이렇게 4세트 만들어가지고 유프 친구한테 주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똑같은 비즈가 없어가지고 아마 디자인은 똑같이 하는데 비즈는 다른 걸 쓸 것 같아요. 오늘의 재료.